오늘은 어, 고향만두, 순두부, 계란, 신라면을 이용해서 보글보글 순두부 만두 라면을 끓이고 있습니다. 아, 이제 다 끓여가지고 이제 먹을 차례입니다. 아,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심, 또 사무실에 와서 점심 먹고 있는 상황이 됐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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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쳤다. 아, 눈에 들어가서 엔지. 아, 다시 나타났습니다. 아, 라면 국물 눈에 하나 들어갔더니 눈이 새빨개져가지고, 와. 양푼에 이제 라면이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빨리. 보면 이제 만두. 네. 그냥 만두는 저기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도, 도투락 고향만두. 도투락 고향만두. 어. 어제 보니까 그 야식이? 야식이 보니까 그 한우 어제 야, 야식이 어, 한우 사십만 원어치 먹고 할머니들 저거 기부하는 거 그거 영상 어제 봤거든요. 근데 와, 많이 먹긴 많이 먹더라고요. 야식이 많이 먹고 오반디는 그냥 라면 먹고. 아우, 눈에 한번 쳤더니 네, 안 되네. 라면 오늘 깍두기 샘플 들어왔는데 미니 깍두기 일 곱하기 일인데 샘플 들어와가지고 라면 한번 먹는데 안 익었는데 이게 아, 깍두기 맛있네. 달까 달달하니. 원래 깍두기는 안 익었을 때도 먹긴 먹는데 와, 얘는 익으면은 깍두기 볶음밥은 진짜 맛있겠어요. 아유, 거기 어디야, 왕십리 대도식당처럼 요거 미니 깍두기 가지고 깍두기 볶음밥 싹 해서 먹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 이렇게 조금 더 높였으면 더 좋았겠다. 핸드폰 저거를 안 갖고 와가지고 하나 갖고 와야 되겠다. 핸드폰 거치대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고, 네. 토요일 날은 지금 특훈하고 있습니다. 특훈, 특훈. 네. 그래서 사무실 이제 개소하고, 오늘 이제 사무실인데 거실에서 브루스타 놓고 라면도 끓여 먹고 여기 고기도 구워 먹고 하려고, 네, 공간 난 이렇게 만들었고요. 놀러 오고 싶으신 분들 있으실까요? 코로나 이 점 오 이번 주말에 된다고 하는데 조금 잠잠해지면, 코로나 이 점 오 잠잠해지시면 동인천역, 네, 동인천역 여기 칠 번 출구, 네, 동인천역 칠 번 출구에 저희 사무실이 있으니까 한번 놀러 오세요. 사무실 예쁘게 꾸며놨으니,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국팔도밥상 오늘도, 네, 열심히 노력해서 어, 화이팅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화이팅 하시고요. 네, 좋아요와 구독은 좋아요. 예, 바이.